은기 씨, 혹시 권윤아 학생 지인 중에 조씨성을 가진 사람이 은기 씨 말고 또 다른 사람이 있어요? 조은 그리고 치읓으로 끝나는 사람이요.
조은 그리고 치읓이요. 아니요, 제가 알기론 없었어요. 왜요?
사실 유나 학생이 죽기 전에 다잉 메시지를 남겼어요. 처음엔 은기 씨한테 뭔가 말을 하려고 하다가 미처 다 쓰지 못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가리킨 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거 볼 수 있을까요?
괜찮겠어요?
괜찮아요. 뭔가 생각날 수도 있잖아요. 뭐라도 해서 범인 빨리 잡아야죠. 미안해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요, 내가 미안해요. 괜히 힘들게만 했네요.
저 방에 들어가 있을게요.